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업 시작할 때 앉는 자세와 집중훈련 소개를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자, 두 다리를 펴고, 자, 편안한 발을 당겨서 발 뒤꿈치를 회음부에 붙이고, 자, 다른 발을 당겨서 두 발 뒤꿈치를 나란하게 둡니다. 자, 두 손을 바닥에 짚고 엉덩이를 들어서 내리고 양손으로 엉덩이를 당겨 좌골을 바닥에 둡니다. 방석을 엉덩이 아래에 받치면 편안한 자세에 도움이 됩니다. 이제 소리를 통한 집중으로 시작하게 되고 음악이나 외부 소리에 이어서 몸을 통해서 집중을 호흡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음악을 듣겠습니다.
Om Bhurbhuvasvaha Tatsaviturvarenyam Bhargo Devasya Dhimahi Dhiyo Yo Prachodayat.
음악 소리는 예, 사라지고 외부 소리에 집중을 이어가 봅니다. 소리를 판단하지는 않아도 됩니다. 듣고 지나가 보세요. 소리에 집중을 그만두고 몸의 인식으로 오겠습니다. 우리의 머리, 우리의 목, 우리의 몸통, 머리, 목, 몸통을 인식하고 척추 바른지 확인부터 합니다. 자, 이제는요, 호흡이 우리 몸에 들어오고 나가는지를 지금부터 호흡 집중을 이어가 봅니다. 숨이 들어올 때 척추를 따라 들어오는 그 과정을, 숨이 나갈 때 척추를 따라 나가는 과정을 봅니다. 양쪽 어깨, 팔, 손, 손가락, 엉덩이, 다리, 발, 발가락, 온몸 전체를 인식하고 온몸 전체로 들어오고 나가는 숨을 한 차례 놓치지 않고 그 집중을 이어가 봅니다.
우리의 몸과 우리의 호흡이 선명해지고 외부 공간을 확인하겠습니다. 우리의 몸 주변, 수련 공간, 바깥 공간. 의식이 확, 공간에 대한 의식이 확장된 다음 내 몸과 연결해서 호흡을 한 차례 합니다. 이 전체 공간에선 내가 차지하고 있는 공간, 나의 몸으로 오세요. 그래서 다시 내게 들어오는 숨 봅니다. 코에서 꼬리뼈까지 흐르는 숨에 집중해 보세요. 코에서 배꼽으로 흐르는 숨을 확인합니다. 코에서 미간으로 흐르는 숨을 지금 보세요. 왼쪽 코로 들어오는 숨이 왼쪽 몸 전체에 스며들고 빠져나옵니다. 오른쪽 코로 들어오는 숨이 예, 온전히 오른쪽 몸으로 스며들고 빠져나옵니다. 제 머리 정수리에서 꼬리뼈까지 척추를 따라 흐르는 숨에 지금 그대로 집중이 되어서 들어가 봅니다. 우리 머리에서 꼬리뼈까지 두 번의 호흡을 이어가 봅니다. 온전히 집중된 채로 다음 수업을 이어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집중훈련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